다시 밑바닥부터 시작하려면 정말 많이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서 이 돈보다 신뢰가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아마 배웠을 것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신가, GPD. 안녕하세요, 교수님.
응? 아직도 삐졌음에? 내래 정말 잘못했다야.
그러니 이제 그만 화풀면 안 되겠니? 교수님, 아직은 사표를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하고 결론을 내려가지고 얘기해 줄 테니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뭐이, 어더래? 내래 엊그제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았어야. 사내 자식이 왜 그리 쪼잔한 기야?
네? 뭐라고요? 쪼잔하다고요? 아니, 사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여기는 교수님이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는 놀이공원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진짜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누구보다 많이 배운 사람이 그렇게 가볍게 행동하면 같이 일하는 동료로서 어떻게 교수님을 믿고 일할 수 있겠습니까?
내래 그래서 사과한다 안 하니? 그리고 사람이 한 번쯤은 실수할 수 있을 낀데 그걸 그렇게 매몰차게 하면 안 되는 기야.
네, 그래서 일단은 아무 얘기 꺼내지 않고 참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어이 꼭 결론을 내고 싶은 건 교수님 아니십니까?
정말 오해야. 정말 오해란 말이디. 난 그때도 얘기했듯이 우리 GPD의 마음을 한번 확인하고 싶었어야. 단지 그것뿐이야.
아니, 엊그제 그런 예상치 못한 행동 때문에 저도 이제 더 이상 교수님을 믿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 듭니다, 사실은.
그래, 알았다. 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언제든지 입장 정리되면 말하라우. 그리고 내래 GPD 의견에 따라 행동하겠어. 그럼.
우씨. 네, 교수님. 그런데 정말 제가 집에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사람과의 신뢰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건가 봅니다. 요즘 우리뿐만 아니라 이래저래 신뢰관계가 깨져서 고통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얘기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티 그렇티. 그래서 말이디,
옛날에도 거머리 짐승은 절대 거두어 기르는 게 아니라 그랬어야.
아,
그럼. 그렇게 열심히 일하며 꾸준 일도 마다하지 않던 사람들이 어떻게 한순간에 돈 앞에서 확 돌변하는 경우가 그때는 정말 너무 무섭습니다.
사실 물론 나도 그랬어요. 그런데 GPD도 막상 눈앞에 큰 돈이 왔다 갔다 해보라오. 정말 눈앞에 뵈는 게 없더라 이거이지. 고롬고롬.
그래도 우리는 아직 주목받지 않아서 다행이지만 정말 대중의 주목을 받는 연예인처럼 유명해지면 아마 다시는 돌아가는 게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 GPD 말 한 번 잘했다야. 하지만 그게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같이 업무를 진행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신뢰관계가 허물어진다 이거이지. 그러면 손해를 보는 사람이 이만저만 아니라 이거야.
네, 그렇습니다. 특히 누군가 배신을 통해 이익을 취하려 했다가 들통이 탄로나면 정말 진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한순간에 동정업계에서조차 바로 사장당하는 거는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 아무도 그 사람을 믿지 못하니 당연 바로 사장될 수밖에 없다 이거이지. 아이, 사장? 나도 사장하고 싶다야.
교수님, 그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거기서 그 사장이 왜 나옵니까? 나 정말. 근데 이렇게 한숨을 쉬고 있는데 또 생각이 하나 나는 게 있습니다. 요 며칠 어느 여자 아이돌 때문에 꽤 시끄럽던데.
아, 그래, 나도 그 기사 봤어야.
아직 많이 어리던데. 어떻게 보면 어른들의 욕심 때문에 한창 꿈을 펼칠 나이에 상처부터 받는 것 같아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사실 GPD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다 같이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말이지 가슴이 얼마나 아플까 싶다야.
네, 맞습니다. 아니, 대기업도 아닌 중소기업의 엔터 회사에서 어떻게든 성공시켜 보겠다고 열심히 또 열심히 노력해서 그 유명한 빌보드 차트까지 올려놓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의 실수로 모든 게 물거품이 되어버린 건지.
많이 안타깝지만 원래 여론의 반응이 제일 무서운 곳이 연예계인데 한창 잘 나가고 인기가 많더라도 실수 한 번이면 정말 나가리 되는 거야. 즉 바로 차갑게 식어버리는 곳이 연예계 아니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요즘 연예계 뉴스 중에 당연 탑이라 정말 뭐라 말하기도 조심스럽지만 혹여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뭐 그런 해결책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교수님?
일단 말이지 좀 더 차분하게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디. 그러니 그 전에 광고 좀 틀어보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광고 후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큐.
잠시 멈추고 싶은 오후 4시, 적당한 즐거움이 필요한 오후 4시, 몬스터스데이스 오후 4시 지라시 타임이 도착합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뭔가 해결책이 없을까요?
사실 말이지, 아까도 말했듯이 사업을 운영하는 사업체의 사장들도 거래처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인식이 바로 안 좋을 수 있다 이거야.
네, 물론 그렇습니다. 정말 성실하게 잘하다가도 직원들의 실수나 기타 이유 때문에 약속을 어기는 경우도 그것도 한두 번 정도는 이해해 주지만, 정말 습관처럼 약속을 어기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그 거래처뿐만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듯이 같은 업종에 영위하는 업체들에게도 분명히 소문이 돌고 돌아 끝내는 그 사업을 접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그렇지. 그런데 연예계는 어떻겠냐 이거이지. 누구보다 싸늘하게 돌아선다 이거이지.
참 연예계는 대중적 이미지가 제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망각하고 돈 때문에 돌변해버리면 더 이상 돌이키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말이지, 내가 생각하는 해결책은 단순하지만 정공법이야. 즉, 대중들에게 빨리 사과하고 소속사와의 관계도 원만하게 풀어야 한다는 거이지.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이미 끝나버린 대중들의 마음이 다시 돌아올까요? 특히 이번 경우에는 누구보다 어렵고 힘든 고통을 소속사 대표가 감내하면서 이끌어왔던 것인데, 그리고 그것을 대중들은 익히 알고 있고요. 그래서 대중들이 더 용서하는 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 더 싸늘해지기 전에 사과하라는 거야. 소속사 대표가 웬만하면 풀고 싶다고 했으니 그 뜻에 따라 소속사 대표와 만나서리 잘 풀어보았으면 좋겠어야.
다시 밑바닥부터 시작하려면 정말 많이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서 이 돈보다 신뢰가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아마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야. 다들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다고 생각하지만은 난 아니라고 본다야. 물론 많이 힘은 들겠지만 이번 일은 빨리 잊어버리고 잠시 크게 숨을 내어 쉬고 다시 뱉고 내어 쉬고 다시 뱉고 그렇게 다시 도전하라오.
네, 자숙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번 앨범보다 더 나은 앨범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지금 망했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정말 진심을 다해 사과하고, 아, 나도 사과 좋아한다야. 특히 애플 정말 좋아한다야.
아, 교수님, 지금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거기서 애플 얘기가 또 왜 나옵니까?
아니, 나는 애플 좋아한다고 했을 뿐이야. 참, 팀쿡 사랑해요.
여하튼
최선을 다해 다음 앨범을 만들어서리 대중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면 남조선의 대중들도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해 줄 거라 믿는다야. 고럼, 그렇고 말고.
아, 근데 정말 아직은 어린 아이들인데, 어? 그 아이들을 미끼로 큰 돈을 벌려고 했으니 얼마나 그 시선이 따갑겠습니까? 그러니 절대 그런 욕심을 내지 말고 다 내 자식이다 생각하시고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우리 어른들이 지켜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우리 어른들의 욕심으로 이 사태가 발생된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니 전혀 관계가 없는 저도 괜히 조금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렇다야. 우리 어른들이 정말 잘해야 남조선의 미래가 있는 거야. 그리고 그 무엇이냐? 뭘 잘못했으면 제발 숨지 좀 말고 제대로 사과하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찌 남조선은 정치인들부터가 잘못을 해도 사과 한번 안 하고 무조건 남 탓부터 하니까 그걸 보는 애들이 뭘 보고 배우겠냐 이거이지. 고롬고롬.
오, 교수님. 정말 옳은 말씀 하셨습니다. 아, 정말 우리 어른들이 잘해야 우리를 보고 자라는 자녀들이 잘할 것인데, 아, 요즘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말 안타깝습니다.
고롬고롬. 그런데 찌피디야, 아, 사실 오늘은 주제가 무거워서 그런가 더 이상 이야기가 진전되지 않는 것 같은디 이제 여기서 그만 마무리하는 게 좋지 않간?
아, 네, 교수님. 저도 뭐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그만 여기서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는 목요일 오후 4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이 촬영도 끝났는데 오늘 끝나고 뭐 하십니까?
내래? 내래 별로 할 게 없다야.
갑자기?
와 이런 거야? 뭐 끝나고 할 말 있는 기야? 살짝 끝난다야.
네, 교수님. 아, 뭐 따로 할 말이 있는 건 아니고 오늘따라 기분도 꿀꿀하고 날씨도 꿀꿀한데 어디 가서 우리 꼬꼽주 한 잔 어떠십니까? 뭐 한 잔 하면서 지난 섭섭한 마음도 한번 풀어보자고요, 교수님.
뭐야 그래? 나야 좋지비.
내 진즉 기다리고 있었어야.
얼른 준비하라오. 내 오늘 마음껏 사겠어야. 얼른 가자고 고고싱.
<laughs> 네, 교수님. 오늘 간만에, 오늘 정말 간만에 실컷 먹고 제대로 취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절대 다시는 저 배신하면 안 됩니다, 교수님.
고롬 고롬. 내래 우리 아바이 동무를 걸고 맹세하겠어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정말 미안하구나야, GPD. 정말 미안하이. <laughs>